I'm tired of these new clothes, I want my old stuff back.
어쩌면은 전라남도 목포, 이 대한민국의 끝 작은 항구 도시에서 저는 글로벌 스타트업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제 비전이기도 합니다.
'Cause my new t-shirts to when I was in seven.
서울에서 여행사를 운영하다 목포에서 괜찮아 마을을 만들어가고 있는 홍동우라고 합니다.
To the time when my little brother looked up to me. Oh, I miss the times without the expectations. When I still was patient talking to my mom.
네, 원래는 여행사였어요. 저 스스로도 예전엔 여행 작가였고, 그리고 원래 바이크를 타고 여행하는 걸 좋아해서 제가 봤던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곳들을 우리 청년들, 친구들에게 보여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설립했었고요. 어, 사람들을 모아 같이 전국을 여행하는 전국 일주 여행사로서 삼, 사 년 가까이 사업을 했었습니다. 어, 장기간 사업을 하다가 보니까 우리 지역에 숨겨진 아름다운 것들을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힘든 마음을 풀 수 있는 그런 장소와 공간을 만들어 보자라고 생각을 했고, 육 년 전쯤에 목포를 선택했고 목포에 자리 잡아서 괜찮아 마을을 지금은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기존에 우리 청년들은 굉장히 목적성을 가지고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일들을 해왔거든요. 그리고 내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괜찮아 마을은 청년들에게 쉼을 제공하고요. 대표적인 건 사박 오일 주간 괜찮아 마을 프로그램인데요. 일주일 동안 괜찮아 마을에 살면서 새로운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밥을 해먹고 같이 노을을 보러 가고 같이 별을 보러 가면서 목포 괜찮아 마을에 남겠다라고, 계속 살아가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지는 게 어떤 마음의 고향 같은 곳이 되어 가기도 하는 것 같아요. 뭐 더 좋은 기회, 교육의 기회가 더 나은 직장이 서울에 있기 때문에 다들 서울로 올라가면서 이 지역에는 할 일이 없게 되고 또 살아갈 수 있는 집들이 없게 되면서 점점 이제 지역 소멸이 가속화되어 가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시대적 흐름이기도 한 것 같은데요. 저희는 오히려 그런 와중에 이 지역에서 좀 기회를 발견한 것 같아요. 오히려 소멸되어가는 이 지역이 저희 눈에는 더 아름다웠던 거죠. 빈집들이나 비어있는 오래된 이제 자원들이나 이런 것들이 어쩌면 서울에서 태어나서 서울에서 번번이 이사를 다니면서 살았던 우리 청년들 눈에는 더 새롭고, 그리고 이것들을 활용해서 무언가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기존에 있는 산업이 아니에요. 우리가 커뮤니티를 지역에서 만들어 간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새로운 시장을 개척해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초기 창업자의 경우에는 자기가 꿈꾸고 있는 거를 실현하는데 마중물이 필요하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지원 사업은 아니었고 행안부에서 나온 시민주도 공간 활성화 용역 사업이라는 게 있었어요. 지역의 유휴 공간을 시민이 주도해서 활성화시키는 모델을 만들어라 라고 하는, 저희가 어차피 하려는 일과 부합했기 때문에 그 용역 사업을 수주했고, 덕분에 괜찮아 마을 일 기, 이 기를 육십 명 가까이의 청년들이 여기 살게 했었던 것 같고요. 도시재생에서의 관점과 청년에서의 관점이 맞았던 부분이 지역의 빈집을 활용해서 청년들이 살 수 있게 프로그램을 제공해줌으로써 이 청년들을 괜찮게 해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작년만 해도 제가 어, 삼백육십오 일 중에 약 백삼십 회가량의 교육을 진행을 했어요. 목포까지 와서 받으시는 분들의 목적은 괜찮아 마을 청년 사례를 보고, 또 목포에 가면 백 명 협동조합원이 만든 또 목포의 청년들이 만들어가는 또 그런 문화들을 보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목포에 왔을 때 배우, 보고 배울 수 있는 것들을 하나로 묶어서 교육 서비스도 올해 오픈을 하려고 합니다. 목포에 와서 일 박 이 일 또는 이 박 삼 일, 삼 박 사 일 얼마든지 교육을 받고 배우고 성장해서 갈 수 있도록, 또 팀 워크숍이 되고 사회적 경제나 그리고 도시재생에 대한 어떤 관점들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고요. 전 세계 많은 지역들에서 이런 교육과 여행뿐만 아니라 로컬 자원을 활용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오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많은 괜찮은 마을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괜찮은 마을을 해왔던 방식들, 첫 번째 공간, 그리고 두 번째가 소프트웨어, 교육과 여행, 그리고 세 번째가 커뮤니티 플랫폼을 만들어가는 노하우. 이 세 가지의 노하우를 가지고 저는 전 세계의 많은 괜찮은 마을을 저희가 아니다 하더라도 누구나 만들 수 있게 지원하고 그런 만들어낼 수 있는 장을 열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어쩌면은 전라남도 목포, 이 대한민국의 끝 작은 항구 도시에서 저는 글로벌 스타트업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제 비전이기도 합니다.
My control. So I fell into your hands and I don't know where we'll end. I'm just going with the flow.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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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Some days I want to run away. This feels so perfect, it's breaking my heart.